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무선 스탠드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아이룸 3단 접이식 스탠드입니다. 저렴이 무선 스탠드로 달력과 시계와 온도계 기능 있고 가성비 엄청나며 캠핑용으로도 쓰기 좋습니다. 4위는 홈플래닛 학습용 스탠드입니다. 학습용 저렴이 무선 스탠드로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고 블루 라이트 차단 기능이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 아쉬울 수 있습니다. 3위는 브로닉 펜홀더 무선 스탠드입니다. 펜홀더 있는 무선 스탠드로 디자인 미니멀하고 각도 조절 자유로우며 시력 보호 기능 지원합니다. 2위는 고릴라 무선장 스탠드입니다. 무선장 스탠드로 인테리어용으로 쓰기 좋고 리모컨으로 작동 가능하며 디자인 미니멀한 제품입니다. 1위는 루미앤 접이식 무선 스탠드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무선 스탠드로 미니멀 데스크 셋업에 어울리고 접어서 보관 가능하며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